트레, 트렌드, 노하우. 아, 지금 이렇게 되게 어색하죠? 자, 아이알 산업 분야에 아, 백지 같아. 안녕하세요. 아이알비즈넷 대표이사 김광종입니다. 저희 회사는 분석, 기획, 컨설팅, 디자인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이 국내 아이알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대한민국 일 세대 아이알 전문 컨설팅 회사입니다. 비즈니스와 네트워크의 합성어입니다. 아이알이라는 것이 기업에 숨어있는 가치를 꼭 끄집어내서 여러 다방면의 네트워크에 연결시켜야지만 그 좋은 기업 가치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의미에서 아이알 비즈넷이라는 사명을 담았습니다. 구십 년대 후반에 국내 최초의 아이알 컨설팅 전문 회사였던 아이알 코리아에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음, 이천 년도에 그 뜻밖에도요, 열심히 앞만 보고 일하다 보니까 전문 경영인으로 파격적인 인사 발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무척 무거운 자리인 만큼 책임감도 컸습니다. 큰 성과도 냈지만 또 잦은 시행착오도 많았습니다. 어, 때에 따라서는 그 시행착오를 딛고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지만 전문 경영인이라는 한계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는 어, 독립해서 새롭게 시작해야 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어, 그 결심에는 대한민국 산업이 발전하는 한 아이알 산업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과 지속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도에 아이알 비즈넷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아이알의 핵심은 잠재적 기업 가치를 시장에 알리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그 여러 가지 아이알 인프라가 필요한데요. 국내 대기업들 외에는 그런 인프라를 가-, 구축하고 있는 기업들이 그 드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아이알사들이 중소기업체들이 갖지 못한 아이알 인프라를 구축하여 그 인프라를 활용하여 아이알 활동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기업과 시장의 소통을 원활하게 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알비즈넷은 고객사와 한번 인연을 맺으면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유지합니다. 그 배경에는 풍부한 실무 경험을 가지고 있는 또는 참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실무진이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컨설팅사의 기본은 신뢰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사람은 저희 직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이알비즈넷 직원들은 다년간 쌓은 노하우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리스크 관리 능력, 위기 대응 능력, 상황 분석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젊은 감각으로 시장 트렌드를 읽어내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보다 경쟁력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알비즈넷은 철저하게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는 고객사의 신뢰로 이어져 지난 십구 년간 고객사와 함께 해올 수 있었습니다. 감사하게도 고객사는 물론 증권시장 내에서 아이알비즈넷만이 할 수 있는 컨설팅의 가치를 높게 평가해주고 있으며 이는 곧 아이알비즈넷의 가장 큰 경쟁력이 되었습니다. 어, 기억에 남는 기업들은 수도 없이 많은데요. 그래도 굳이 한 개, 한 기업을 얘기한다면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그 스몰 코스피로 상장한 대원화성입니다. 인조피혁을 만드는 전문 회사입니다. 그 시대만 하더라도 그 인조피혁 합성 피혁 회사들이 성장하는 시기였지만 최근 이천 년도에 들어서는 그 사양산업으로 시장에 인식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와 깊은 논의를 한 끝에 저는 그 대원화성이 가지고 있는 숨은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첨단 소재 산업 기업으로 포지셔닝 할 수 있다는 확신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이테크 산업 부분을 강조해서 고부가가치 첨단 소재 기업으로 기업을 포지셔닝 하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시장에서의 반응은 상당히 뜨거웠습니다. 그동안 알고 있던 대원화성에 대한 인식을 불식시키고 새로운 고부가가치 첨단 소재 기업으로 대원화성의 새로운 이미지들이 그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포지셔닝 전략이 얼마나 아이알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느낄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좋은 인연으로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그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 경제가 불확실성이 너무 높아졌습니다. 다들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이제 지금 디, digitalization, 디지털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으로 언택트 문화가 커지면서 온라인화가 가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아이알 역시 최근 이러한 추세에 맞추어 디지털 아이알 tool들이 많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되고 그런 추세들은 점진적으로 더욱더 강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는 digital transformation을 강하게 인식하고 아이알 활동의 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블로그, 에스엔에스, 그리고 유튜브 채널 운영은 물론이고 회사 자체적으로 새로운 디지털 플랫폼 분야를 구축하고자 관련 업체와 비즈니스에 대한 논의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매체에 대한 집중도는 꾸준히 유지하되 새로운 디지털 툴로의 연계성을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그 비전은 그 국내 아이알 업계의 랜드마크가 되는 것입니다. 항상 고객과 함께하는 아이알 회사는 아이알비즈넷. 스스로 미래를 개척하고 스케치할 수 있는 회사는 아이알비즈넷. 그런 아이알 비즈넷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이 말은 꼭 하고 싶습니다. 어, 직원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늘 고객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아이알비즈넷 화이팅!